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어보네요. 저는 절대 코로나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깝치다가 마지막에 걸려가지고 고생 좀 했습니다. 이제 조금 원래 컨디션으로 좀 돌아왔는데 아직까지도 목이 좀 아픈 상태네요. 어쨌든 어린이 동물원 이어서 만들어 볼 겁니다. 동물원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철창으로 된 형태의 서식지인데 플래닛 주 자체에서 지원하지 않는 서식지 컨셉이기 때문에 철장부터 하나씩 다 만들어야 합니다. 좀 노가다죠. 근데 플래닛주가 원래 노가다 하는 맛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시작하면 손을 못 놓겠더라고요. 기본 철창 하나를 만드는데 사용되는 아이템은요, 한 7개, 8개 정도? 그 정도 되고, 하나만 만들면 나머지는 복사 붙여넣기 하면 철창 서식지는 금방 만들 수 있어서 하나를 만드는데 조금 신경을 좀 썼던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높낮이 같은 것도 좀 맞춰야 되고, 철창의 그 너비 뭐 이런 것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썼고요. 중반쯤 가면 볼 수 있겠지만 철창을 평범한 형태에서 약간씩 각도를 틀어서 휘어진 느낌? 그런 형태로 만들 거고요. 뒤쪽은 콘크리트나 석고 같은 벽을 이용해서 앞쪽과 뒤쪽의 재질을 다르게 해서 조금 차이점을 둘 겁니다. 그리고 뒤에는 동물이 쉬기도 하고 잠도 잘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줄 예정이고요. 철창 서식지를 만들다가 지난 가을에 다녀온 서울 동물원이 생각이 더 났는데, 그때 시간이 늦어서 맹수들을 볼 수 없었던 아쉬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 그때 아쉬움이 남았던 철창 서식지가 요런 느낌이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하지만 정확히 어떤 구조였는지 디테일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다음에는 이런 철창을 응용해서 다른 방식의 서식지도 여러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루빨리 플래닛주의 새에 관련된 그런 DLC 같은 게 좀 나와가지고 이런 철창 형태의 서식지를 좀 더 응용해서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뭐 근데 새 아니더라도 뭐 영장류 같은 종류들도 이런 철창을 이용해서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뭐 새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올해는 안 나왔죠. 내년에는 제발 나오길 기대해 보고요. 일반 서식지에서 벗어나서 철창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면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은근 이 철창이 주는 느낌이 또 분위기가 새로운 면도 있어서 현대 동물원을 표현할 때 안성맞춤일 겁니다. 자세한 건 뒤에 가서 더 이어서 보도록 하죠.
처음에 말했듯이 석회석을 이용해서 벽을 만들어 줬습니다. 콘크리트나 석고 이런 석회석들은 때론 차갑기도 하고 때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재질이기도 해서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특별한 테마가 없다면 이런 재질들 추천드립니다. 한 번씩 꼭 사용해 보시고요. 아무르 표범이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휴식처는 이 뒷공간에 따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원래 바위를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쉼터를 만들어도 좋기는 한데 가끔은 이렇게 따로 굳이 공간을 만들어서 쉼터를 대신 해줘도 나쁘지 않고요. 실제 동물원에 가서 서식지를 보면 서식지 안에도 쉬는 곳이 있기는 하지만 나중에 내실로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는 걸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지는 않을 거예요. 이것까지 디테일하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해서 기회가 되면 내실도 디테일하게 꾸며보는 연습도 해봐야겠네요. 어느 정도 다 됐으니까 서식지 안을 꾸미는데 바위로 먼저 꾸며줍니다. 이건 제 방식이니까 식물부터 하셔도 돼요. 꼭 똑같이 안 해도 됩니다. 바위는 바닥에만 있는 건 좀 심심한 면도 있으니까 벽에 붙여도 괜찮아요. 벽에 붙여도 괜찮으니까 벽에 붙여서 이쁘게 꾸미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물론 어느 정도 느낌을 아셔야 할 겁니다. 그냥 덕지덕지 붙이면 이게 이상하게 표현될 수도 있거든요. 샌드박스라서 자유롭게 만드는 게 가능하지만 그래도 동물이 원래 살아가던 환경은 어느 정도 표현해 주는 게 맞는 거겠죠. 아무르 표범은 온대랑 타이가에서 사는 동물인데 바위부터 식물 그리고 지형 느낌까지 아무르 표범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로 만들어주는 게 최소한의 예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고양이과 동물들은 나무랑 바위가 은근히 중요해서 저는 일부러 나무도 쓰러뜨리고 바위도 지면보다 높게 설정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이리저리 점프하면서 돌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서식지 게이트는 왼쪽에 공간을 만들어 봤어요. 원래는 뒤에다가 자주 만드는데 거긴 아무르 표범의 쉼터가 있어서 공간이 도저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빈 공간이 있는 왼쪽 벽을 뚫고 없음 장벽을 이용해서 서식지 전체를 둘러줬습니다. 오른쪽은 이미 다른 서식지가 있기도 하고 왼쪽밖에 공간이 없더군요. 철창 앞에 펜스를 따로 만들어서 배치를 해봤습니다. 서식지를 완성을 했어도 주변 환경도 꾸며주면 훨씬 더 서식지가 돋보이는데 실제로 플래닛주에는 없지만 손님들이 호기심에 철창 가까이 가면 엄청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펜스를 따로 설치를 해가지고 좀 더 안전해 보이고 펜스와 철창 사이에 식물들을 좀 많이 심어가지고 외관 풍경이 풍성해 보이게 해봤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이 북적이네요. 답사 모드로 제가 동물원을 그렇게 많이 안 봤었는데 쓰레기도 잘 치웠죠? 서식지부터 한번 좀 볼까요? 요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약간 휘어있죠? 네모네모난 느낌보다는 조금 더 다른 느낌이긴 해요, 확실히. 딱 보면은 저게 휘어져 있어서 살짝 독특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런 느낌이고, 손님들이 요렇게 안전하게 철창과 그 바깥쪽 펜스를 두고 이렇게 아무르 표범을 볼 수 있게. 와우, 저 지금 뛰어다니죠? 저렇게 지금 나름 내실을 <laughs> 만들어줘서 저렇게 안쪽에 들어가서 쉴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줬고요. 나름 그 내실이라고 여기도 펜스, 철창 같은 걸 이렇게 좀 만들어줬어요. 이게 원래 실제라면 이 철창이 이렇게 내려오고 또 열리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철창 울타리는 정말 간단해요. 이게 지금 여기 좀 살짝 삐져나왔다. 근데 이거는 신경을 더 쓰면은 이런 부분은 고칠 수 있기는 한데 글쎄요, 꼭 굳이 안 고쳐도 상관없어요. 와우, 정말 가까이서 볼 수 있죠? 아무르 표범을. 내가 그때 동물원 갔을 때 이렇게 볼 수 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바위랑 나무를 두면 얘네들이 점프하는 모습들도 자주 볼 수가 있어요. 한 마리가 더 있을 텐데 한 마리는 안 보이네요. 안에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름 CCTV도 좀 설치를 해가지고 검은색이랑 흰색, 약간 black and white 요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 보안도 나름 신경을 썼고요. 쟤 지금 영역 표시한다. <laughs> 원래 동물들 이렇게 영역 표시할 때 보면은 싫어하는 동물들도 있지 않나? 저기 한 마리 더 있죠? 이렇게 해서 암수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줬고요. 오, 활발하네요. 저렇게 맹수의 그 본능을 저 얼룩말, 모형 얼룩말을 가지고 또 손님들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먹이는 진짜 많이 주는구나, 사육사가. 두 마리 훨씬 더 먹겠는데? 한 세 마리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빈 공간이 있었는데 이 빈 공간은 이렇게 풀 종류랑 그 다음에 키가 큰 나무, 요런 나무 하나 같이 심어주면요, 느낌이 확 살아요, 이 주변이. 이 나무도 좀 여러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서 선택을 한 겁니다. 주변 환경과 또 서식지하고 좀 어울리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배치를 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르표범 서식지 만들어서 손님 시점으로도 봤는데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도 철창 형태로 해가지고 서식지를 디자인 해보아도 재밌을 겁니다. 한번 꼭 해보시고요. 저는 앞에 이어지는 또 새로운 서식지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